제이 장 내가 땅을 파멸하리라. 인간의 폭력과 죄악을 참아내기에 너무나 힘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게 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땅에 숨쉬는 모든 것을 파멸하시기로 결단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계 어디에서나 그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린 무시무시한 심판으로 인해 파멸된 동물들의 화석과 잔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심판은 불로 파멸하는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해놓으셨습니다. 신약 성경 베드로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도둑이 오는 것처럼 예고 없이 올 것입니다. 하늘은 큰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천체들은 불과 열에 녹아버리고 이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은 다 타버릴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노아와 방주. 땅 위에 사람이 번성하고 그들에게 딸들이 태어났을 때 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땅 위에 널리 퍼지고 인간의 모든 생각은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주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 사람을 만든 것을 후회하시고 마음속으로 몹시 슬퍼하셨다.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내가 창조한 사람을 동물과 땅에서 기는 것과 하늘의 새와 함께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나는 이것들을 만든 것을 후회한다. 하지만 노아는 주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 노아는 같은 시대 사람들 가운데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노아는 세 아들들의 아버지였다. 그들은 셈, 함, 야벳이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이 썩었고 땅 위에는 어디에서나 불법이 넘쳐났다. 하나님께서 세상이 얼마나 썩었는지 이미 아셨는데 이는 땅 위의 모든 사람이 심하게 타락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 때문에 이 세상이 무법천지가 되었으므로 내가 저들을 모두 끝내버리기로 했다. 내가 저들을 땅에서 모두 없애버릴 것이다. 너는 전나무로 방주 한 척을 만들어라. 방주 안에 방들을 많이 만들고 그 안과 밖에 역청을 바르거라.
너는 그 배를 이렇게 만들어라. 그 배의 길이는 백오십 미터, 폭은 이십오 미터, 높이는 십오 미터가 되게 하여라. 또 배의 지붕을 만들어 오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 덮고 옆에는 문을 내라. 배를 상중하 삼 층으로 만들어라. 내가 이 땅에 어마어마한 폭우를 보내겠다. 이 물들이 땅에 들이닥쳐 하늘 아래 숨쉬는 것들을 모두 없애버릴 것이다. 그리하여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와 언약을 세우리라. 너는 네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가라. 또한 너는 살아있는 모든 동물의 수컷과 암컷 한 쌍씩을 배에 데리고 들어가서 너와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 새들도 그 종류대로, 가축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동물도 그 종류대로 모두 둘씩 네게 오게 하여 살아남게 하여라. 각종 먹을 양식을 가지고 들어가라. 너의 식구들과 동물들이 먹을 양식을 모아들여라. 그래서 노아는 그대로 하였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실행하였다. 그러자 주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너와 너의 모든 가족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 중에 내 앞에서 너만이 올바른 사람임을 나는 쭉 보아왔다. 이제부터 칠 일 후면 온 지면에 사십 일 낮과 밤 동안 비를 오게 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만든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릴 것이다. 노아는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과 함께 대홍수를 피하여 방주로 들어갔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한 대로 모든 생물의 암수 한 쌍씩도 노아와 함께 방주로 들어갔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든 생명이 있는 암수가 들어갔다. 그러자 주 하나님께서 방주문을 닫으셨다. 대홍수. 칠 일이 지나자 엄청난 폭우가 땅 위에 쏟아졌다. 노아가 육백 살이 되던 해 두 번째 달 십칠 일에 그날에 모든 깊은 물샘이 터지고 창공에 있는 폭우의 문이 열려서 땅 위에 사십 일 낮과 사십 일 밤 동안 비가 왔다. 땅 위에 내린 이 폭우는 사십 일 동안 계속되었다. 물이 점점 불어나 방주가 땅 위로 떠오르게 되었다. 물이 점점 차올라서 땅을 덮게 되었고 방주는 물 위로 떠다니게 되었다.
마침내 물이 땅의 가장 높은 곳까지 차올라서 하늘 아래 모든 높은 산들을 다 덮어버렸다. 이렇게 물들이 차올라서 높은 산들을 잠기게 하고도 팔 미터나 더 불어났다. 사람은 물론이고 기어다니는 생물, 새, 가축, 야생동물 등 땅에서 번성했던 모든 생물이 다 죽었다. 하나님께서 땅 위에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을 쓸어버리셨다. 사람부터 가축, 기는 동물, 하늘의 새들까지 모두 땅에서 쓸어버리셨다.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머물렀던 사람과 생물들만 살아남았다. 물은 백오십 일 동안 땅을 덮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었던 야생 동물과 가축을 기억하셨다. 하나님께서 땅에 바람이 불게 하시니 물이 줄어들기 시작하였다. 깊은 물 샘과 창공의 홍수의 문은 닫히고 하늘에서 쏟아지던 비는 그쳤다. 땅에서 물이 서서히 빠져 백오십 일이 지나면서 물이 상당히 줄어들었다. 일곱째 달 십칠 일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멈춰 섰다. 물은 열 번째 달까지 계속하여 줄어들었다. 열 번째 달 일 일에 산봉우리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사십 일이 지난 후 노아는 자신이 만든 방주의 창문을 열고 까마귀 한 마리를 날려보냈다. 그 까마귀는 물이 마른 땅을 찾지 못하여 이리저리 날아다녔다. 노아는 다시 땅 위에 물이 말랐는지 알아보려고 비둘기 한 마리를 날려보냈다. 그러나 그 비둘기는 발을 붙여 앉을 땅을 발견할 수 없었다. 아직 물이 온 땅을 덮고 있어서 그 비둘기는 방주로 다시 돌아왔다. 노아는 손을 내밀어 비둘기를 방주로 받아들였다. 그래서 노아는 칠 일을 더 기다렸다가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보냈다. 그 비둘기가 저녁에 부리에 올리브 이파리를 따서 물고 돌아왔다. 노아는 땅 위에 물이 빠졌음을 알게 되었다. 칠 일을 더 기다렸다가 노아가 비둘기를 다시 날려보냈는데 이번에는 그 비둘기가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노아가 육백한 살 되던 해 첫 달 일 일에 온 땅을 덮고 있던 물이 다 빠졌다. 노아가 방주 뚜껑을 열고 보니 땅이 말라가고 있었다. 그해 둘째 달 이십칠 일에 땅이 완전히 말랐다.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을 데리고 방주에서 나오너라.
너와 함께 있는 새, 가축, 기어다니는 것 등 모든 생물을 데리고 나오너라. 그것들이 온 땅에 퍼져서 새끼를 낳고 길러서 번성하게 하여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왔다. 모든 들짐승, 가축, 각종 새들, 그리고 땅에서 기어다니는 것들이 각기 무리를 지어 방주에서 나왔다. 하나님의 축복하심. 그때 노아는 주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 그는 각종 정결한 동물과 정결한 새들을 선택하여 잡아 그 제단 위에 태우는 제물로 드렸다. 주 하나님께서 그를 기쁘게 하는 향기를 맡으시고 스스로 말씀하셨다. 사람의 성향이 어렸을 때부터 악할지라도 내가 다시는 사람 때문에 땅을 저주하지 않겠노라. 내가 이번에 한 것처럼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죽이지는 않으리라. 이 땅이 있는 한 씨 뿌리는 때와 추수하는 때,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그리고 낮과 밤이 멈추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을 축복하시며 말씀하셨다. 자녀를 많이 낳고 잘 양육하여 번성하고 땅에 가득하여라. 창공의 새와 땅에서 기어다니는 짐승과 바다의 물고기, 즉 이 땅의 모든 생물이 너희를 보고 두려워 떨리라. 그들을 너희의 권위 아래 두었다. 나는 너와 너의 후손들과 언약을 맺는다. 너뿐만 아니라 너와 함께 방주에서 나온 모든 생물, 즉 새와 가축과 땅에 있는 모든 동물과도 언약을 맺는다. 나는 너희와 언약을 맺어 다시는 홍수로 모든 생물을 없애지는 않을 것이다. 다시는 이 땅을 멸하는 홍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이 나와 너와 모든 후손, 그리고 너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과 세우는 언약의 표이다. 내가 구름 사이에 나의 무지개를 세워둘 것인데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내가 땅 위에 구름을 덮을 때 구름 가운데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나와 너와 그리고 모든 생물 사이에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물이 홍수가 되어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지 못하게 하리라. 그 무지개가 구름 가운데 있을 것이고 나는 그것을 바라보고 나와 땅에 사는 모든 동물 사이에 맺은 영원한 언약을 기억할 것이다.